사도신경과 십계명을 우리가 쭉 그동안 말씀을 들었죠. 간략하게 요약을 해보면 사도신경은 우리가 믿는 내용이죠. 그 믿는 내용 중에 삼위 하나님에 대한 그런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돌보시고 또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부터 구원하여 주시고 그분의 죽음과 부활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죠. 그리고 성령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란 걸 배웠습니다. 사도신경은 복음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가 믿을 내용이고 그걸 믿음으로 구원을 얻잖아요. 그래서 사도신경은 그 자체가 복음이에요. 복음은 예수님만이 복음이 아니라 성부와 성령께서 하신 모든 일들이 우리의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사도신경을 믿음으로, 이 복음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도신경을 귀히 여기고 이걸 여러분이 마음에 간직하고 이걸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계명은 믿음의 내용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순종해야 될지를 요약해주고 있죠. 구원 얻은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요약해 놓고 있는 거죠. 10가지이긴 하지만 이것만 다 지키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10가지로 요약하고 핵심적인 것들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모세 오경을 통해 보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 보니까 613가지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도 있잖아요. 두 가지로 또 요약할 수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고 할 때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죠. 아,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면 된다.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하면 된다. 이것이 우리의 사람의 본분이다. 이렇게 이제 쉽게 생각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계명의 의미를 알 수 있겠죠. 그거 치우시고 목사님 설교 들어요. 알겠죠? 예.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을 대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율법으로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목적으로 주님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고, 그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될 것을 주님이 계획하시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십계명은 우리에게 구원을 위한 목적으로 주신 건 아닙니다. 물론 이제 구원이라는 것이 과정이기 때문에 이 십계명을 지킴으로 성화에 이르기 때문에 하나의 구원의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십계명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되기 때문에 구원의 과정에 포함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원론적으로 이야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고 십계명을 지킴으로 거룩하게 되어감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십계명, 그렇다 하더라도 십계명을 우리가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십계명 자체를 지킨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걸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이유는 결국은 사랑의 사람이 되길 우리에게 원하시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은 결국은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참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보다 우리 자신이 사랑을 하려면 희생을 해야 되고 또 기다려야 되고 오래 참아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계명을 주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안 되기 때문에 주를 더 의지하는 거죠. 그리고 또 기도하는 거고 또 정말로 우리의 소망이 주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 연약함을 보게 되죠. 그렇죠. 우리가 정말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란 걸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사랑하신 그 주님을 더 의지하고 사랑하게 되고 그 주님의 사랑이 나를 이렇게 새롭게 하였구나라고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사도신경은 성경에 나와 있을지 않더라도 성경을 복음을 요약해 놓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유산이고, 십계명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요약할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하나님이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하는 그런 놀라운 주님을 닮아가게 하는 그런 수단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주기도를 좀 보겠는데요. 사도신경은 우리가 믿어야 될 내용이라면 십계명은 우리가 순종해야 될 내용을 요약하고 있죠. 주기도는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을 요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믿어야 할 내용도 있고 또 순종해야 될 내용도 있고 주님과 기도해야 될 내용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이 세 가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항상 교리문답에 이러한 순서대로 되어 있었어요. 하이델베르크도 그렇고요. 그렇죠. 사도신경에 대한 십계명과 주기도문에 대한. 소요리 문답은 그게 없죠. 없는 게 아니라 거기에 담겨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소요리 문답은 이렇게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이 없지 않느냐. 그게 아니라 그걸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을 그 안에 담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 안에 있는 겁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잖아요. 소요리 문답에도 그게 나오잖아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야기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야기하고 뒤에 기도가 나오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소요리 문답도 그 표현을 직접적으로 안 했을 뿐이지 사실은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이 거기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예.
우리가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순종하는 것처럼 주기도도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주님과 이제 교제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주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주님이 이 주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기도는 이렇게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매우 큰 은혜인 걸 우리가 알고, 이 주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가도록 하신 하나님의 큰 그런 배려와 그런 은혜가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우리가 사람들 교제할 때 어떻게 합니까? 말 안 하고 막 수화만 하진 않잖아요. 그건 이제 몸이 이제 불편하신 분들이 하는 거잖아요. 대부분 우리가 말로 하죠. 언어는 사람과의 교제하는 수단이고 관계하는 수단인 겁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와의 교제도 어때요? 이 언어로 하는 거죠. 주님은 우리의 언어를 완벽한 분이시기 때문에 어떤 언어를 쓰든지 다 이해할 수 있고 어떤 언어를 쓰더라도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언어를 만드신 분이시고 언어를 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이 언어를 통해서 주님과 교제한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주님과 이런 언어를 통해서 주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은혜이죠. 하나님 우리와 이렇게 관계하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또한 주님과 우리가 함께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라는 것은 종교적인 의무로 마지못해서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중요한 은혜의 수단이기 때문에 기도를 막 안 해야 될 이유도 없고 하지 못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왜 내가 기도를 힘들게 이렇게 해야 돼? 그런 어떤 존재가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것이 많든 적든지 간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우리 부모와 아니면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 교제하듯이 하나님과 그분이 살아계시고 내가 그분 안에 있다라면 그분과 어떻게 하는 시간을 내든 삶 속에든 우리 걸어가든지 교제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러한 기도라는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런 사람들과 이야기하듯이 하나님과 내가 교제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도에 대한 어떤 압박감이라든가 종교적인 의무 때문에 하기보다도 물론 그런 걸 배제할 수는 없지만 그것이 우리의 의무가 중요한 거잖아요. 의무 자체가 나쁜 게 아니니까, 의무를 통해서 우리가 좋은 유익한 것이니까 그렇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기도에 대한 그런 마음들을 갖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 십계명, 아니 먼저 사도신경의 내용이 있죠. 예를 들면 어떻게 어떻게 살아, 어떻게 어떻게 믿어야 될지를 십계명에서, 아니 사도신경에서 말해주고 있잖아요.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기독교의 근간이고, 이걸 믿는 것이 우리가 정말로 바르게 믿는 거란 것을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만들었어요. 우리 이걸 받아들였고 성경의 내용이고 사도들의 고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도신경이라고 한 겁니다. 사도들이 쓴 건 아니지만 십계명은 또 뭡니까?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요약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기도도 어때요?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주님이 요약해 주신 것은 너무나 우리에게 좋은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기도를 할 때는 그 생각 별로 안 해요. 그러니까 믿음의 내용은 사도신경에 나와 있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내용도 십계명에 나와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규정으로 생각하는데 주기도는 그런 생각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기도할 때 주기도를 생각하지 않아요. 별로. 이걸 근간으로 기도하는 거 생각하지 않아요. 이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라는 생각 깊이 안 해요. 이것이 중요한 기도의 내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앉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대로 기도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기도를 잘못 배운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믿음의 내용을 배우는 것처럼 이걸 믿잖아요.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순종해야 될 것도 배우잖아요. 주님이 이렇게 알려주셨어요. 주기도도 주님이 알려주시고 너가 이렇게 기도해야 되고 이런 기도의 내용이 중요한 기도의 제목이라는 걸 알려주셨는데 이걸 깊이 생각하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당위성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것에 따라서 이걸 생각하면서 이것을 근거로 더 깊이 있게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사람들의 기도가 다 제각각인 거예요. 우리의 믿음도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가 순종해야 할 내용도 하나여야 되겠죠. 그런데 기도해야 될 내용도 하나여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이유는 이 주기도에 대한 생각들이 너무나 가볍기 때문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네. 요즘에 믿음의 내용도 다 제각기 돼버렸고 그리고 순종해야 한 것도 다 제각기 돼버렸잖아요. 제각기가 아니죠, 사실. 그건 제각기가 아니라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제각기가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을 대로 하는 것은 잘못된 믿음이고 잘못된 순종이지 그것이 각자 각자 개별적이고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기도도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주님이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을 알려주셨어요. 자, 사도신경도 우리가 이것만 전체 믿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걸 우리가 믿잖아요. 그 다음에 십계명도 우리가 순종해야 될 내용이 10가지만 있지만 구체적으로 더 많은 순종해야 될 내용들이 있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그렇지만 이걸 요약해 놓았잖아요. 그것처럼 주기도도 똑같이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더 많이 기도할 수 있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핵심적이고 강령이란 말로 썼잖아요. 강령. 그러니까 율법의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할 때 이건 핵심적이다, 중요한 내용이다, 그런 내용인데 주기도도 하나의 어때요? 기도의 강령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겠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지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주기도를 통해서 알려주셨는데 이 주기도를 가지고 생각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소위 말해서 방향을 잃고 있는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 주기도를 잘 배우고 이 주기도를 근거로 기도하고 그거 더 깊이 있게 더 넓게 하나님 원하시고 바라시는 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에 대한 어떤 방향성들을 찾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주기도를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죠. 사도신경도 배우고 십계명도 배우는데 주기도도 우리가 배워야 되고 기도도 배워야 될 겁니다. 근데 이제 기도를 배워서 하는 경우는 많이 없고 그냥 본능적으로 하죠. 그냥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누군가를 위해서 찾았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우리가 똑같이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바꿔야 될 그 부분. 바꿔야 돼. 근데 이게 바꿀 때 여러분도 아마 공부하면서 그때 한참 어려움이 있었죠. 그리고 내가 지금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기도를 못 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는. 혹시나 내 기도가 틀리지 않을까. 그게 아니라 잘 배우면 기도가 오히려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더디지만, 언어를 배울 때 아이들이 더디지만 언어를 배우는 것처럼 기도의 언어를 잘 배울 때 우리가 점점점 바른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걸 바꾸고 클리닉 하는 것이 좀 어렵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성인이 되어서 신앙을 가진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고, 또 어렸을 때부터 그것을 잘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남들이 하는 기도를 배움으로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배워가고 기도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습관이 되어지면 여러분의 기도가 길지 않더라도, 막 때로는 간절하지 않을지라도 여러분이 조금씩 조금씩 기도를 하면서 길어질 수 있고 간절해질 수 있고 기도가 바뀌어가는 거죠. 근데 그것이 더디니까 힘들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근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소박하게 기도하기 시작하면 오히려 기도가 수월해지고, 그리고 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어떤 두려움과 걱정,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를 안 하면 내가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는데, 여러분 삶에 살아왔지만 여러분이 꼭 다 기도해야지 응답되고 기도해야지 살았습니까? 그건 여러분 그거는 기복신앙이고 잘못된 신앙이에요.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해야지 들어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하시는 것은 정말 잘못된 거예요. 오늘도 말씀했잖아요. 주님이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 아신다는 걸 전제로 그런데 너희들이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심지어 주님은 기도하기보다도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기도보다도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고 강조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기도가 만병통치약처럼 돼버리는, 기도 안 하면 믿음도 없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 같은 그런 마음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기도에 대한 우리가 부담을 가지면 사실 우리가 잘못된 기도에 빠지게 될 수 있겠고, 그리고 우리가 뭔가를 막 더 간절히 구해야 되고 뭔가를 막 내가 막 하나님께 뭔가를 구해야지만이 얻어낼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압박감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생각들을 우리가 떨쳐버려야 돼. 떨쳐버려야 돼. 주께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걸 위해서 기도한다면 오히려 어때요? 그 삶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죠. 결국은 주님이 나를 아시고 나를 채우실 거란 믿음이 없으니까 그것을 기도해야지만 얻어낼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우리 아버지 되시니까 있어야 될 걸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를 가르치셔서 먼저 이걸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심지어 이 주기도는 처음에 하나님을 위한 간구가 세 개 나오고 뒤에가 우리의 필요를 위한 간구가 나와요. 근데 심지어 주님은 어때요? 내가 너희들 다 안다고 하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한, 우리의 필요를 위한 간구를 하기보다 먼저 하나님을 위한 간구를 하라고 주님이 먼저 말씀해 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지금 이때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그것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급한 일이 있고 중요한 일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 다 아신다는 거예요. 아셔요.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생각을 가질 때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먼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가 먼저 될 수 있어요. 예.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대해서 무시하신 분이 아니니까 일용할 양식과 죄 용서와 악한 자로부터 우리를 구해달라고 하나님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예. 자, 두 가지 면을 보겠는데요. 생각할 점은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스러운 분이시고 그분의 영광에 뭔가를 추가할 수도 우리가 없고, 바다에 작은 물방울 떨어뜨려 봤자 바다가 얼마나 변하겠습니까? 그거와 똑같은 거죠. 그런데 왜 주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라고 하였을까요? 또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알듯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주님이 오시겠다고 하셨고 그걸 또 통해서 이제 이루어질 건데 이루어질 거예요, 반드시. 근데 왜 주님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안 될 것 같아서 그럴까요? 아, 너희들이 좀 뭔가를 더 해야 영광이 더 늘어나고 너희들이 좀 더 힘써야 하나님 나라가 빨리 올 것 같고.
앞당기자 막 이런 말도 하고 그러는데 앞당길 수 있나요? 예, 우리가 앞당길 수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작정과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이렇게 주님은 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했을까요? 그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나를 향한, 그렇죠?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섰고 반드시 이루어지겠죠. 이루어질 겁니다. 근데 왜 주님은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 땅에 우리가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 주님이 할 수 없어서 그랬을까요? 부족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우리 힘을 좀 덧붙이려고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알죠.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주님이 다 하시고 인도하시겠지만 그것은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고 높이고 그분의 나라가 임하는데, 그분의 통치가 임하는데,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 우리가 거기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아버지와 아들이, 아버지가 혼자 하기보다 아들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그 일에 참여하게도 하시는 걸 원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라 할 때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송구스럽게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일에 참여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그렇죠? 막 우리가 뭐 거창하게 할 수 있는 것처럼 또 우리가 하긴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안 하면 안 될 것처럼 생각하는 마음으로 하지 않는 거죠. 예. 다 하겠지만 주님 우리를 참여하셔서 참여시키셔서 그 일에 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놀라운 은혜이죠, 여러분. 그런 점에서 이걸 소위 말해서 섭리에서는 협력이라고 합니다. 협력. 우리와 협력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협력하시는. 예, 참여하는 것도 같은 표현이기도 하겠죠. 그런 점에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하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그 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인간의 타락에서 그것이 멈춰진 것 같지만 다시 구원하셔서 계속해서 그 일들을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자비가 드러난 걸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가 주님을 위해 섬길 때 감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 생각 들더라고요. 설교하는 것도 감사한 거죠. 여러분이 주님의 일을 어떤 부분에 참여하는 것도 감사한 거고, 자녀들을 돌보는 것도 감사하는 거고, 또 내가 일을 하여서 주님을 섬기는 것도 감사하는 거고, 누군가의 사랑을 베푸고 흘러보낼 수 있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거죠.
삶이 감사하죠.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에게 뭔가 덧붙여지고 도움이 될 것 아니겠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참여하셔서 그 일들을 허락하셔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놀라운 수단으로 사용한 할 때 참 감사하죠. 감사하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동역자로 삼으셨고 심지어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과 우리가 공동 상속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고난과 영광을. 그것처럼 그 주님의 나라에 우리가 참여하며 주님의 사역에 참여하여서 상속 같이 사역하며 같이 누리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고백에 담겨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은혜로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주의 일을 해야겠습니다. 자녀를 돌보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감사하고, 교회에서 우리가 많은 자잘고란 일을 하더라도 주님을 섬기는 일이기에, 성도들을 섬기는 일이기에 다 감사가 되죠. 물론 우리는 연약해서 아침 일어날 때 피곤하고 지치고 또 일이 잘 안 될 때 짜증도 나기도 하고 두려움도 생기고 그것이 우리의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당신의 일들을 하게 하시는 일에 기뻐하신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참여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먼저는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가 드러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그 이름과 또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내가 사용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또 그리고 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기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와 뜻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은, 이것은 기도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의 방향을 또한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기도와 우리의 삶은 뗄 수 없어요. 여러분이 우리가 살면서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죠. 심지어 기도를 노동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일만이 노동이 아니라 기도도 노동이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기도와 이 삶은 분리되지 않는 겁니다. 일만 하고 기도하지 않는 것 바람직하지 않고, 기도만 하고 일만 안 하는 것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하는 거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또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온전히 드러나도록 내 삶의 터전에서, 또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의 터전에서 나타나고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내가 부지런히 성실한 마음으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사역에 동참하게 되고, 또 하나님 주신 그 은혜에 따라 우리가 주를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기도를 볼 때 처음에 세 가지를 볼 때요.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볼 때 이거는 우리가 교회가 추구해야 될, 성도가 추구해야 될 어떤 방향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분은 뭐 사명 선언문이라고도 비전문이라고도 이야기하고 그러는데 물론 동감합니다. 뒤에 세 개 부분은 좀 그러긴 하지만 앞에 부분은 어때요? 우리가 추구해야 될 방향이니까. 그렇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 맞겠죠? 예. 가장 중요한 삶의 방향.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이 말과 똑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이름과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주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삶의 방향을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그러한 면들을 깊이 생각하고 내가 오늘 하루 이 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건지, 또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는 건지, 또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은혜의 수단, 삶인지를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을 늘 돌이켜보는 거죠. 이 일이 정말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지, 이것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가는 건지, 이것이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인지 잘 생각을 해봐야죠. 그렇지 않다라면 우리가 멈춰야겠죠. 멈춰야겠죠. 예. 하나님의 선한 뜻이 드러나야 되고, 또 하나님의 그 영광과 이름이 높아져야 되고, 박수를 받고 칭찬을 받으셔야 되고, 드러나야 되겠고, 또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온전히 주권과 하나님의 그 왕대심이 온전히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도록 우리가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께서 우리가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기도를 생각할 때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또 이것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거고, 결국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이름과 그분의 나라가 온전히 드러나게 되겠죠. 당신이 이루시겠지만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이것들을 이루어가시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주기도를 생각할 때 이것만 기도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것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다양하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 그렇지만 여러분이 깊이 생각하면서 하루를 주기도로 시작하고 주기도로 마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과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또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그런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들을 가지고 기도하고 더 깊이 있게 묵상도 하면서 더 우리가 기도를 펼쳐갈 때 우리 자신이 큰 은혜 안에 있고 또 그 틀 안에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기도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많은 것들을 기도하지 않을지라도 이 믿음을 가지고 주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고 들으셔서 역사하신다는 걸 생각할 때 얼마나 여러분 기뻐합니까? 좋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께서 정해주신 기도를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 이루어가시면 좋은 거잖아요. 근데 주께서 원치 않는 기도를 막 우리가 해봤자 그건 우리가 시간 낭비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에게 더 삶의 안정감과 또 하나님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들을 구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걸 통해서 당신의 놀라운 은혜를 영광을 드러내시는 역사를 나타낼 걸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은혜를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주님을 섬겨가시면서 주님을 은혜 가운데 더 기도하기 힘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어떤 방향, 가장 우선순위 첫 번째 중요한 내용들을 우리가 놓치고 우리가 급하는 것부터 막 하기 시작하는데, 물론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늘 주기도를 생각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위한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기도를 하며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기도를 통하여서 기도를 배웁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위한 간구를 우리가 들음으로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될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우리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어야 될지를 주님께서 깨닫게 하셨사오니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라보며 주 앞에 나와 은혜를 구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부족합니다. 저희들 갑니다. 주님.